안녕하십니까, 깸빗입니다. 어느새 도란은 티원의 핵심 카드가 됐습니다. 이번 경기는 특히 도란과 케리아의 동선을 주목해서 보시면 승리 비결을 색다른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재밌는 경기였는데요. 추가로 페이커의 전령 플레이가 진짜 의도된 건지 살펴보는 것도 꿀잼 포인트 중 하나였죠. 바로 분석해보면 역시 티원의 한타는 케리아의 어그로부터 시작해야 제맛입니다.
그 먹기만 하면 일고 누가
근데 이게 예, 일단은
지금 당장은
먹습니까?
예,
빨간색 먹었고요.
이퀄라이저가 없긴 합니다.
그렇죠.
영웅 출견.
한화가 먼저 자리를 잡았지만 케리아가 진입하면서 피넛의 체력이 반피나 깎인 상태로 한타가 시작됐죠. 스틸 싸움에서 이긴 한화는 그냥 빼려다가 오너를 물기 위해 다시 뒤를 도는데요. 사실 top 쪽에서 구마유시가 먼저 라인을 밀고 합류하고 있었기 때문에 티원 입장에선 싸움이 길어지기만 하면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기에 일부러 오너가 앞에서 각을 내준 것이죠. 더 자세히 보려면 육 분경 양팀 서폿의 동선을 살펴봐야 합니다. 귀한 턴을 잡은 딜라이트는 바로 미드로 달리는 반면 케리아는 구마유시를 뒤따라 top으로 직행하죠. 이때 딜라이트는 정글 쪽 시야를 잡는데 페이커가 직후에 턴을 써서 걷어냈고 이미 케리아의 커버를 받은 구마유시가 일방적으로 라인을 밀어넣을 수 있었죠. 이 타이밍에 피넛이 용을 치기 시작합니다. 양 서폿은 텔을 타서 합류를 하지만 바이퍼는 밀려오는 라인을 받아먹느라 합류하지 못한 것이죠.
어 그리고 어 근데 그래서 본체 일단
근데 먼저 들어왔고,
진짜
어 근데 핑퐁이 몇 명이 더 잡힐지도 봐야 돼요.
위쪽 딜라잇.
예.
어, 이
이왕 싸움이 열린 거 제우스는 오너에게 스킬을 퍼부었지만 오너가 딸피로 살아나가면서 결국 한화는 더 깊숙하게 빨리게 됩니다. 구마유시가 거의 도착한 상태였기에 한화에겐 최악의 상황이었죠. 그렇게 티원은 두 명을 잡아내면서 골드를 살짝이나마 앞서게 됩니다. 이후에도 교전이 열리지 않는 동안 강가 시야 주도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오너가 렌즈를 돌려 강가에 와드가 있는지 확인을 끝내는 모습이죠. 이때 top쪽 부시도 티원 핑와만 박혀있었기 때문에 이후 케리아는 이런 시야 우위를 바탕으로 강가를 따라 top쪽 로밍을 몰래 시도할 수 있었습니다.
넘어갈 수 있었거든요.
그쵸. 어.
오, 케리아까지 이렇게 죽나요?
어렵죠? 왔다 갔다 최대한 그래도 왔다 갔다.
어깨 아직이다.
잡혔고, 예.
제우스도 시야가 불완전했기에 중앙선을 넘어 한 턴 빠르게 라인을 밀고 빠지려 했지만 도란이 일직선으로 정확하게 이퀄을 깔아주면서 퇴로를 차단해버렸죠. 이때 top들 간 균형이 무너지고 도란이 급성장한 게 승리의 첫 번째 단추였습니다. 이후에도 티원의 시야 플레이는 연이어 나오는데요.
했을 때,
여러 명이 동시에 화면에 잡히고 있습니다.
네, 뽀삐가 거리 두는 게 뭔가 좀 수상하죠.
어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노틸러스도 물리면은 또
한화생명 입장에서.
케리아가 어그로를 끄는 동안 오너는 렌즈를 켜서 대기하다가 상대 와드 박는 타이밍을 노린 것이죠. 원래 딜라이트만 잡고 상황이 종료될 수 있었지만 케리아가 뒷무빙을 칠 때 바이퍼가 살짝 딸려 들어옵니다. 바이퍼 입장에선 첫 앞무빙은 선을 잘 지켰는데 이 두 번째 무빙이 문제였죠. 오너는 이 찰나의 순간을 놓치지 않습니다. 강팀들 간 경쟁에선 이렇게 살짝 선을 넘는 걸 확실하게 응징해주는 플레이가 중요하죠. 티원은 바이퍼가 아직 부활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령을 치는데 한화가 또 선을 넘어버립니다.
마음은 그렇고 일단 럼블
근데 지금 바루스가 없는 상황에서 이거 한화생명이 전투로 이어지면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어?
티원 선수들도 아직 합류가 안 된 시점에 제우스가 앞으로 파고들면서 각을 본 것인데 제카의 궁이 한 끗 차이로 구마유시에게 안 닿아버리면서 구마유시는 생존하여 왼쪽 포지션을 취했죠. 그렇게 한화 선수들은 구마유시를 잡기 위해 정글 깊숙하게 빨려버립니다.
그래도 아직 돌파?
팔 초, 칠 초.
십일의 쪽 돌파!
네.
십일의 쪽 돌파!
겨우 구마유시를 잡아냈지만 한화 선수들은 모두 궁이 빠진 상태로 이 좁은 통로를 빠져나오기 위해 도란의 불꽃 세례를 받아야 했죠. 여기서 재밌는 플레이가 나옵니다.
네, 십일 쪽 돌파.
와!
오너가 한타 도중 전령을 잡자마자 바로 깔아버린 것인데 처음엔 실수였나 싶기도 했지만 이후 플레이가 충격적이었죠.
돌파 잘했거든요.
몰아놓고 이퀄 온.
그 다음에 그리고 암베사가 계속 디피에스를 돌려주며 과연
자,
근데 갑자기 긴급 탈출!
아!
더블 킬.
그리고 이어지는 상황에서 티원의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네, 네, 전력 박았고.
그렇죠. 그래서 마무리가
위쪽에
페이커는 케리아가 도착할 동안 혼자 한 턴 더 어그로를 받아냈고 이에 제우스가 페이커를 마무리하기 위해 한 번 더 진입했을 때 딸피의 페이커는 갑자기 전령을 타서 탑승 시 무적 효과를 활용하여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도망치는 피넛 쪽으로 난폭 운전을 시작하죠. 그리고 피넛을 지나치면서 띄운 후 정확한 각도로 포탑에 박아 피넛 쪽으로 내려 오너와 함께 잡아냅니다. 오너의 전령 소환부터 페이커가 그 전령을 활용하는 플레이까지 정말 예술 같은 한타였죠. 사실 아까 바이퍼를 잡은 정글 교전부터 이 전령 한타까지의 약 일 분이 일 세트 전체를 지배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전령 한타에서 양팀의 풀이 모두 빠졌는데 한타에 참여하지 않은 바이퍼도 그 직전에 풀이 빠지면서 죽었기에 바이퍼의 풀이 조금이라도 먼저 돌아오는 약 오 분 동안은 T1 입장에서 스펠의 불리함도 없게 된 것이죠. 스펠이 없을 땐 특히 럼블의 이퀄은 강력한 이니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십구 분경 용 버스트를 하다가 도란이 약속한 듯 붕대박을 터뜨려버렸죠.
네.
때문에 이거 페이스 치기가 좀 무섭긴 하거든요.
제우스 반대쪽 한번 제대로 공기적으로 처형시켜버려.
그래도 예.
어차피 한화생명 조합 어
이퀄
오, 이퀄라이저 다수가
시작!
딜라이트
케리아의 센스부터 살펴보면 사실 뒤늦게 들어오는 한화 입장에서 용싸움을 하기 전에 이 부시의 시야를 먼저 뚫는 게 중요한데요. 핑와를 조심스럽게 한 개 터뜨렸을 때 케리아가 그 위에 바로 새 핑와를 박으면서 한화는 다시 몇 초간 시야가 노출됩니다. 이때 도란이 용을 치는 척 각을 보다가 이퀄을 정확하게 깔아버린 것이죠. 그것도 오른쪽 퇴각할 수 있는 방향으로 너무 예쁘게 깔려서 한화 선수들은 이퀄이 묻은 상태로 후퇴하는 그림이 나옵니다. 그렇게 딜라이트는 고립되어 죽게 됐고 티원은 쉽게 용을 획득하죠. 이전까지 한화가 이 용을 챙겨놨는데 마지막 희망이었던 삼용마저 빼앗겨 버린 것입니다. 티원의 장점은 교전 승리 시 그 이후의 이득을 최대한으로 쥐어 짜내는 것이죠. 한화가 미드를 지키려 하자
이러면서 한타 끝이에요.
날려버리기까지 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뭐 바이퍼만 가라.
케리아가 제카를 날려버렸고 페이커와 오너는 동시에 진격하여 바이퍼를 또 잡아냅니다. 이제 균형이 무너졌으니 피넛은 어차피 아타칸 해주면 진다는 판단하에 스틸을 시도하는데요.
에라이
이미
네, 가자.
아, 아, 아.
먹었어!
아, 먹고요.
그러면 그럼 카카가 그냥
먹고요. 이퀄.
그리고 스위치를 눌러야 되는 바이가
도란과 오너의 궁으로 한화 진영은 한방에 무너지면서 일방적으로 쓸려나가 에이스까지 뜨죠. 어느새 골드는 거의 만골드차, 한화 입장에선 정면 승부는 답이 없고 낚시 설계를 해봅니다.
럼블이 사실 이런 게
그러면 이번 아
어,
와
공부예요?
아.
하지만 제카가 부시 뒤로 숨는 장면이 도란 눈에 포착됐고 미드에 있던 구마유시와 오너가 한화의 계획을 눈치챈 듯 갑자기 top 쪽으로 모이기 시작하죠. 하지만 너무 오랜 시간을 투자한 한화는 그대로 작전을 감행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도 진행시켜!
자, 뜨고
그냥 그냥 진행 아니 이거
어떻게든.
케리아가 뽀피 W로 피넛의 돌진까지 무력화시키는 동시에 페이커의 뒤틀로 인해 한화는 역으로 싸먹히는 형태가 돼버렸습니다.
에라이. 예.
어, 근데 미카엘 반응 진짜 빨랐고요.
그렇죠. 그냥 잡을 건 잡아야 돼.
네. 어떻게든 럼블이라도
구마유시에게 모든 걸 쏟아부었지만 구마는 플을 활용해 위쪽으로 살아나간 반면 바이퍼는 오너의 화력을 견딜 수 없었죠. 어느새 스코어는 십칠 대 삼. 주목할 만한 점은 티원이 예전보다 더 냉철해졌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유리한 시점에도 티원은 무리한 포탑 다이브를 시도하지 않았죠. 이에 한화는 격차가 더 벌어지기 전에 본인들이 먼저 바론을 치는 선택을 합니다.
근데 그냥 버스트를 버스트를
바로는 치는데 일단 회전격이 지금 또 칠 초예요.
박천
아 이게 뒤를
월 영웅 출 시안.
근데 이퀄라이저 각도 괜찮고요.
티원 선수들은 바론이 딸피가 될 때까지 여유롭게 지켜보다가 아래쪽을 마크하고 있던 딜라이트부터 가볍게 잡아냈죠. 뒤늦게 한화가 한타로 전환하자 페이커는 마공벨트로 한 턴 빼준 후 궁으로 나타나서 상대의 진영을 무너뜨립니다. 그렇게 한타 대승 후 바론을 먹은 티원은 넥서스까지 밀고 들어가 힘으로 찍어 눌러버렸죠. 불과 몇 달 전 도란이 처음 티원에 들어왔을 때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 어린 시선도 많았지만 오히려 요즘은 다른 선수들이 흔들릴 때 도란이 상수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캐리하는 걸 보니 티원에 꼭 필요한 선수가 들어온 것 같아 천만다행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추가로 이번 한화전은 디테일하게 주목받지는 못하지만 교전이 열리지 않는 동안 오너와 케리아의 시야 플레이가 얼마나 게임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는 경기였네요. 토요일엔 젠지를 또 만나게 됐습니다. 한화전에서 자신감을 얻은 만큼 재밌는 경기 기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깸빗이었습니다.